층간소음으로 인한 이웃 간 갈등, 해결하기가 여간 까다로운 게 아니죠. 그런데 최근 반려동물이 늘면서 이로 인한 소음 분쟁도 커지고 있습니다. 더 큰 문제는 뾰족한 해법이 없다는 데 있습니다. 원석진 기자입니다.
지난해 시월 태백에 사는 A씨는 자신의 집 앞을 지나가던 옆집 주민 B씨를 현관으로 끌고 들어와 흉기를 휘둘렀습니다. 몸싸움 도중 B씨가 겨우 도망가면서 살인은 미수에 그쳤습니다. 결국 법의 심판을 받게 된 A씨는 술에 취해 범행 당시 기억은 나지 않는다고 밝혔습니다. 다만 A씨는 옆집에 개 짖는 소리 때문에 악감정을 품었다고 진술한 걸로 전해졌습니다. 살인미수와 폭행 등의 혐의로 기소된 A씨는 국민참여재판으로 열린 일 심에서 징역 팔 년을 선고받았습니다. 국내 반려동물 인구가 천오백만 명에 달하면서 반려동물 소음으로 인한 갈등도 잇따르는 상황입니다. 반려동물로 인한 이웃 간 분쟁 가운데 삼십 점 팔 퍼센트가 소음 때문이라는 조사 결과도 있습니다. 지난해 춘천시에 접수된 반려동물 소음 민원만 칠십 건이 넘지만 행정에서 할 수 있는 게 딱히 없습니다.
민원 내 들어왔다고 전달하고 주변에서 불편해한다고 말씀드리고 그 더 이상 뭐 저희가 뭐 행정 처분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이상으로는 저희가 하지는 못해요.
층간소음을 규제하는 소음진동관리법에 따르면 소음이란 공동주택 등에서 사람의 활동으로 발생하는 강한 소리로 규정하고 있습니다. 반려동물 소음은 소음에 포함되지도 않는 겁니다. 법적으로 가능한 건 민사 소송뿐인데 반려동물로 인한 소음 피해를 입증하기가 만만치 않습니다.
자체적으로 아파트 내규적으로 해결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 근데 아파트 내규상도 어, 분쟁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 명확한 기준을 제시하는 게 맞다고 봅니다.
반려동물 인구는 갈수록 늘어날 걸로 예상돼 관련된 분쟁을 막기 위한 법적 제도적 장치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. G1News 원석진입니다.